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케켈 운동이 아닌 또 다른 건강한 방법으로 명기로 태어나는 법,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여자의 흡입력에 대한 영상이 업로드되었을 때 찐 구독자이신 단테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글을 쉽게 웃어넘기는 실수를 했죠. 다음은 단테님의 글입니다. 중년의 사랑님, 이 동영상의 내용은 틀렸다고 단언합니다. 이 변강쇠 연사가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사십오 도 각도로 하늘을 바라보며 힘차게 외칩니다. 네, 케켈 운동은 명기와 상관없는 운동입니다. 이 케켈 운동으로는 질 입구만 움찔움찔할 뿐입니다. 말 그대로 오르가즘에 다다랐을 때 놓아버린 정신줄을 다시 잡고 질 입구를 움찔움찔해야 하는 것은 업소녀들이 명기 흉내내는 운동이고, 오히려 정신줄을 못 놓게 만들어서 불감증에 빠지게 만듭니다. 결국 스스로 파트너의 오르가즘을 위해서 자신의 오르가즘을 포기하는 행위가 됩니다. 두 번째, 이쁜이 수술은 명기가 되는 유일한 길을 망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진짜 명기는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후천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선천적인 명기와 후천적인 명기는 오르가즘을 이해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성의 질을 구성하는 세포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질을 구성하는 세포는 평상시에 자궁 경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물을 바깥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질을 구성하는 세포를 잘라서 좁게 만든다고 해서 명기가 될까요? 오히려 세포 간의 연결을 망쳐놓아서 끊어놓아서 영원히 명기가 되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세 번째, 명기는 여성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질에 침입한 이물질들을 강하게 밀어내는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자궁경부는 질이 밀어내는 이 이물질로 생각되는 침입자를 빨아들이는 흡입력을 발휘합니다. 이것을 질내압이라고 합니다. 이 질내압이 큰 여성들은 엄지손가락을 넣었을 때 얼얼할 정도의 질내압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다냐? 아닙니다. 질내압이 마구 빨아들이려고 하니 질점막을 구성하는 세포가 더욱더 이 물질을 밀어내기 위해서 율동을 합니다. 드디어 질세포가 살아있는 조직이라는 것을 절감하게 되죠. 끊임없는 파도처럼 해안가로 이 물질을 몰아냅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은 자신의 질세포가 꿈틀거리는 파도, 살아있는 지렁이 같은 느낌을 받게 되면서 오르가즘의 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오르가즘의 의미는 쾌락이 아니라 생명 탄생의 비밀을 지키려는 질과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려는 자궁의 치열한 싸움에서 오는 고통, 즉 쾌락입니다.
이렇게 세포 단위에서 생기는 전쟁으로 인한 고통을 뇌에서는 쾌락으로 느끼는 것이죠. 빠른 피스톤 운동으로 다다르는 오르가즘은 내리막길도 가파릅니다. 그래서 남성들은 빠른 피스톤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정말 건강한 명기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침입자가 어떻게 해서든 깊은 곳에 사정을 하게 되면 자궁경부는 질내압을 일으켜서 정자를 받아들이고 힘이 빠지자마자 질을 구성하는 세포는 그 침입자를 사정없이 밀어냅니다. 질이 자궁을 보호하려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건강한 여성. 이런 여성이 곧 명기입니다. 힌트 하나 드립니다. 이쁜이 수술을 하는 순간 명기하고는 완전히 안녕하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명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짝 오픈해 주셨습니다. 높은 산을 오르려 하지 말고 넓은 둘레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자연히 명기가 됩니다. 농담 같지만 농담이 아닙니다. 명기가 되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하나는 운동이고 하나는 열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면 기간이 훨씬 짧아지시겠지요. 찜질방에서 찜질을 하면 효과가 없는데 목욕탕에서 반신을 내놓고 손을 물에 담그지 않은 상태에서 반신욕을 하면 효과가 있습니다. 기간은 사 년 차부터 효과를 보기 시작하고 칠 년 차가 되면 확실하게 명기가 무엇인지 본인이 알 수 있을 만큼 변합니다. 또한 등산 말고 천천히 오래 걷는 운동을 함께 병행하시면 사 년 내에 명기의 반열에 오를 겁니다. 이때쯤 되면 케켈 운동을 장려했던 의사들 머리끄댕이라도 잡고 싶어지실 겁니다. 그리고 질내압은 완경기를 넘어섰어도 자궁을 적출하지 않은 이상 계속 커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그 아래 또 다른 구독자 라라갤러리님께서 대댓글을 주셨습니다. 명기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설명해 주셨네요. 이렇게 명확한 정의를 내려주시는 글은 처음 접합니다. 골반 근육 강화와 허벅지 강화 운동, 그리고 바른 걸음걸이, 올곧은 자세. 천천히 걷는 것보다 만보 걷는다고 가정하면 오천 보는 경보의 자세로 빠른 걸음으로 걷고 나머지 오천 보는 근육의 이완 느낌으로 천천히 걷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사 회 이상은 걸어야 되겠죠? 명기는 건강한 신체에서 비롯된다는 말씀에 공감합니다. 그리고 타고난 명기도 노력하지 않으면 계속 유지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대댓글을 주셨는데요. 저는 단테님의 댓글을 보면서 처음에 의문점이 생겼었습니다. 질을 구성하는 세포를 잘라서 좁게 만든다고 해서 명기가 될까요? 오히려 세포 간의 연결을 망쳐놓아서 영원히 명기가 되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 말이 맞다면 우리 여성들은 명기를 만들어준다는 의사들에게 사기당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질의 세포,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고 다시 수술로 맞붙였을 때 재수술한 세포들은 제 역할을 할 수 없다는 뜻일까요? 또한 우리들이 원하는 만큼의 신축성을 가질 수 없다는 뜻일까요? 사실 병원 전문의들은 실제로 특별함을 꿈꾸면서 찾아온 여성들에게 위와 같이 설명을 하고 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작품을 만든 후 뿌듯하게 뿌듯하게 환자를 앉혀놓고 설명을 하죠. 케켈 운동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 작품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년 여성들은 어린 간호사들 앞에서 옷 벗고 수술대에 올라갔던 그 민망함과 그 수고로움을 다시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 열심히 케켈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그 수술 후 케켈 운동을 한 여성과 하지 않은 여성의 차이가 나더라는 게 문제이죠. 하지만 이것 또한 단테님의 글을 보고 나서는 사실 좀 애매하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여성 입장에서는 나 자신의 몸의 느낌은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지만 분명 상대를 위한 작품이기에 상대, 파트너나 남편과의 경험에서 전해지는 말로 알 수 있을 뿐이죠. 상대방이 느낄 때 그저 수술로 인해서 뭔가 달라졌음이, 새로움이 느껴져서 아, 좋았다 라고 하는 경우와 정말 제대로 되었구나 하는 것은 어떤 기준으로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 하는 것. 사실 제대로 결과를 확인한다는 것은 수술 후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질압을 체크해보면 알 수 있을까요? 수술 전의 질압과 수술 후의 질압을 비교 분석하는 것. 하지만 아직까지 병원에서 결과까지 체크해주는 경우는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결론 역시 단테님께서 내려주셨는데요. 이쁜이 수술을 하는 순간 명기하고는 완전히 안녕하는 것입니다. 아, 탄식이 새어나오시는 여성분들 있으시겠죠? 분명 이렇게 단테님의 말씀대로 운동해서 명기로 태어나신 분들 있으시겠죠? 높은 산을 오르려 하지 말고 넓은 둘레길을 천천히 걸으세요. 자연히 명기가 됩니다. 우리 모두 돈 들이고 민망하게 옷 벗고 수술대에 올라가지 마시고 건강한 운동으로 명기가 되어봅시다. 단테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중년의 사랑이었습니다.